이 집에서 가까운 이 검단 이 상류 이 수로 쪽을 왔습니다. 예전에 요 자리에다가 텐트 치고 이 앞에서 낚시를 했었는데 지금 이 수초가 부들이 엄청 많이 자라 올라와 있네요. 낚시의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수심이 보니까는 지금 낚시 하시는 전 노조사님이 계시는데 물어보니까는 수심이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laughs> 나온답니다. 아니, 낚시가 이 불가한 이 상류 검단 이 상류권 모습입니다. 확실히 낚시를 한 흔적이 없으니까는 이 주위가 예전에는 온통 쓰레기 천지였거든요. 근데 이 낚시꾼이 없는 자리, 뭐 쓰레기도 없이 깨끗합니다. 그래서 이 상류권에서는 지금 낚시가 불가한 상태입니다. 예, 예전에 이 자리에서 그래도 마리수 이 포인트에서 많이 낚시를 했었는데 수심도 안 나오고 분위기는 좋은데 낚시가 불가한 상태입니다. 아, 일명 꽝 없는 포인트라고 영상도 몇 번 올렸었는데 여기도 물이 완전히 빠져가지고, 아유, 저기까지, 저기는 물이 빠져가지고 육로, 다리 밑으로 육로가 나 있습니다. 물이 빠져가지고요. 여기서도 낚시가 불가할 것 같습니다. 어우, 완전히 마름으로 다 쩔어 있네요. 다리 건너 그 건너편 이 포인트로 또 왔습니다. 여기도 완전히 이제 어우, 바닥이 완전히 다 드러났네요. 마름으로 완전히 쩔어 있고, 여기도 낚시 불가. 하류 쪽으로 한번 가봐야겠다. 예전에 여기서 이렇게 텐트 치고 어, 낚시하고 캠핑하고 같이 이렇게 즐겼었는데 지금 여기도 잡초가 많이 자라, 자라 있습니다. 수심만 나오면 여기다 텐트 치고 하룻밤 낚시하고 캠핑을 즐기면 좋겠는데 이 수심이 안 나오니 어쩔 도리가 없습니다. 한번 하류로 가보겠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낚시하는 흔적이 있어가지고 이 마름들을 다 걷어내고, 그리고 수심이 한 오십, 낚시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한 수심 한 오십 나온다 그럽니다. 하긴 예전에 여기서 한 수심 사십에도 월척을 한번 잡았는 적이 있었는데요. 아, 나무 그늘면 이 자리가 명당이네. 붕어가 나오고 안 나오고 간에 <laughs> 이 자리 명당이네요. 그늘 딱 지고.
그래서 여기는 낚시하시는 분이 그래도 많이 계십니다. 아, 여기 완전히 명당 포인트네. 나무가 가려져 그늘 만들어지고. 잔챙이 한 마리 <laughs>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 키워야겠다. 너가, 아유, 새끼. 야, 나 올해 새끼 잡아보기 처음이다. 야. 다 허리끈만 잡다가. <laughs> 올해 월척급 이하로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귀엽다. 이 검단수로, 검단의 예쁜 붕어입니다. 아, 진짜 예쁩니다, 붕어. 십 센티미터? 네 치짜리, 한 세 치 정도 되겠네요. 예쁜 쳤습니다. 지금 다 세팅하고 했는데 한, 한 마디 정도 올려가지고 챔질을 했는데 방생하겠습니다.
씨알도 좋고, 예. 하부 출신에서 생각하고 나면 이거 거의 안 네. 왔다 갔다 천천히 아직까지.